Olá a todos os fãs coreanos.
Venez nous soutenir à Busan le trois août.
Esperamos verlos todos en este partido histórico. We can't wait to see you all.
Rendez-vous à Busan pour le premier match de Paris Saint-Germain en Corée. Gracias, Paris.
파리 생제르맹은 지난 삼 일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전북현대를 상대로 프리시즌 친선 경기를 치러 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날 브라질 대표팀 공격수 네이마르는 선발로 출전해 경기 끝까지 풀타임을 뛰며 두 골 일 도움으로 맹활약했습니다. 네이마르는 삼월에 수술한 오른쪽 발목의 영향도 있어 일본 투어에서는 세 경기 모두 벤치를 지켰습니다. 일본 매체 사커 다이제스트는 네이마르가 일본에서는 일 분도 피치에 서지 않았다. 그러나 한국에서는 풀타임을 출전했다면서 일본 경기는 모두 결장한 그가 전북 현대와의 경기에서는 전반에 멋진 선제골에 이어 후반에 추가골까지 넣었다. 또 능숙한 힐패스로 마르코 아센시오의 골까지 도우며 두 골 일 어시스트 활약을 보였다고 비꼬아 보도했습니다. 또 다른 스포츠 매체 도쿄 스포츠는 파리 생제르맹이 고액의 티켓을 판매하면서 주력 선수가 한 번도 출전하지 않았다며 일본 투어 마지막 경기인 인텔전 이후 불과 이틀 만에 한국에서 네이마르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이며 한국 관중들을 매료시켰다. 한국 언론 일간 스포츠는 일본과는 달랐다. 이강인과 네이마르가 함께 출격해 판타스틱한 골을 만들어 대흥분을 터뜨렸다고 일본과 한국의 엇갈림을 강조하면서 네이마르의 발목이 이틀 만에 초회복을 보였을지도 모르지만 일본 팬들은 한국에서의 활약상이 납득하기 어렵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에서는 티켓 가격에 대한 불만도 쏟아지고 있는데요. 일본의 최대 출판 업계인 게키사카는 리오넬 메시가 이적하고 킬리안 음바페가 클럽과의 갈등으로 아시아 투어에서 제외된 상황에 파리 생제르맹은 네이마르를 적극적으로 홍보해 일본 투어 계약에 성공했고 막대한 이익을 거뒀지만 네이마르가 세 경기 모두 단 일 초도 뛰지 않아 분노를 샀다고 보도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과 인텔의 경기에는 경기를 관전하면서 고급 식사와 프리 드링크를 즐길 수 있고 경기장 출발부터 도착까지 전임 스텝에 의한 대접이 포함되어 있는 hospitality 좌석이 삼천오백만 원, 다이아몬드 좌석 육백만 원, 테라스 좌석 오백만 원, 응원석 백오십만 원 등 비싼 요금으로 책정된 좌석이 모두 매진된 반면 전북 현대와의 경기는 프리미엄 A석 오십만 원부터 일 등석 삼십이만 원, 이십팔만 원으로 일본과 비교하면 저렴한 가격이라고 보도해 일본 팬들의 분노는 더욱 치솟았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은 올해 일본 투어에서 삼백십억 원의 수익을 올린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스타 선수들의 결장이 계속되자 일본 팬들은 네이마르는 일본을 싫어한다. 파리 생제르맹이 상업적으로 일본을 이용했다. 네이마르는 이제 비호감 이미지로 굳어졌다 등의 비난의 목소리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출전 여부는 네이마르 의사였다기보다 생제르맹의 의사였겠지. 그리고 이강인의 존재가 클 거다. 피에스지에 일본인 선수가 있었다면 출전했을지도? 어찌됐든 피에스지는 이제 일본에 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올 일도 없을 거임.
네이마르 따위 원래 싫어했는데 더 싫어졌다. 뻔히 다 보이는 시뮬레이션에 맨날 구르다가 잘 안 풀리면 상대한테 시비 걸지. 경기장에서나 경기장 밖에서나 존경할 만한 부분이 없다. 메시나 호날두만큼 위대하다고 하지 않는 이유가 있다.
됐고 피에스지는 일본에서 일 승도 못하고 간 게 팩트다. 앞으로 피에스지가 일본에 올 일은 없겠지만 온다고 해도 경기장에 가는 일은 없다. 네이마르는 호날두나 메시 발밑에도 미치지 못하고 음바페가 없는 피에스지는 매력 없다.
생제르맹이 한국이랑 경기 계약할 때 한국 쪽 에이전트에서 계약에 네이마르 일본 출전 금지 사항을 포함시켰을 수도 있다. 왜냐면 예전에 브라질 대표팀이랑 한국이랑 했던 친선 경기에서 한국 경기에 네이마르가 출전하지 않는다면 일본에서도 출전하지 않는다는 조항으로 계약했던 적이 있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세계 정상급 스트라이커를 보러 갔는데 네이마르는 세 경기 모두 출전하지 않았고 한국에서 구십 분 풀타임 출전한 건 핥아줬다고밖에 생각이 안 든다. 화를 내는 게 마땅하고 솔직히 메시, 음바페, 네이마르 없는 피에스지는 아무 매력 없는 팀이었다.
제이리그는 경기가 어려워서 뛰다가 발목에 무리 갈까봐 출전하지 않았고 K리그라면 테크닉으로 어떻게든 될 거라고 생각해서 출전했겠지. 네이마르 살쪘고 이제 나이도 많고 별로 가치는 없음.
일본의 이런 반응은 내가 하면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 내로남불이라는 단어가 떠오르게 합니다. 이른바 날강두 사건 기억하시나요? 우리 형이라고 불리며 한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던 세계적인 축구 스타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이천십구 년 유벤투스 소속 시절 한국 K리그 올스타와의 친선 경기에서 계약상 최소 사십오 분은 뛰어야 했지만 계약을 위반하고 단 일 초도 출전하지 않았으며 인터뷰나 팬미팅 등 모든 행사에도 불참하면서 우리 형에서 날강두, 먹튀와 유벤투스를 더한 먹튀투스, 호날두 노쇼 사태 등으로 불리게 된 사건이죠. 당시 중국과 친선 경기에서 풀타임을 뛰고 한국으로 입국한 날강두는 귀걸이를 착용한 채 벤치에 앉아 불참 의사를 표현했습니다. 소송으로 이어질 정도로 논란이었던 날강두 사건은 당시 일본에서도 보도되었는데 일본 반응이 지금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역시 일류 선수는 다르네. 내면도 훌륭했다.
호날두가 한국에 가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다고 생각해라.
일본 호날두 즐기다 갈게요. 한국 호날두 아무것도 안 하고 갈게요.
역시 호날두는 넘사벽이다. 태권도 축구에 다칠까봐 자중하신 거군요.
일본에서 태어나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출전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비난하면서 열받아 한다니.
미움받는 걸 전 세계에서 제일 잘하는 나라 한국.
나라가 맨날 사과해라, 보상해라 두 개만 하니까 국민들도 당연히 그것만 하는 거다.
호날두 제대로 된 축구할 수 있을 때 불러라.
이천십구 년에 날강두를 감싸던 일본은 이번에 감동두라는 별명을 지어줬습니다. 지난 칠월 이십오일 호날두가 소속한 알나스르는 일본 오사카 얀마 스타디움에서 개최된 파리 생제르맹과의 친선 경기에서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선발로 출전한 날강두는 육십오 분을 뛰면서 엄청난 골 욕심을 보였습니다. 전반전 막판에 날강두의 오버헤드킥이 터지자 일본 관중들은 열광했지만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경기 시작 전 입장할 때 자신의 우상을 본 에스코트 어린이가 눈물을 터뜨리고 말았는데 이 모습을 본 호날두가 어린이를 친절하게 안아줬고 유니폼에 사인까지 해주자 결장한 네이마르와 비교하며 호날두의 태도에 감동을 받아 감동두라는 이름을 지어준 것입니다. 또 일본 팬들은 호날두의 소속팀 알나스르 트위터에도 호날두는 인간미가 있다, 감동했다, 호날두는 일본에 친절하다 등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일본에서는 복근까지 보여주며 천사 같은 팬서비스로 감동두라는 별명을 얻게 된 날강두였습니다. 처지를 바꾸어 생각해보라는 뜻의 역지사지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일본에도 비슷한 뜻의 속담이 있긴 합니다. 자신들은 넓은 아량을 가져 얼마든지 이해할 것처럼 말하며 한국이 유난을 떤다고 하더니 막상 네이마르의 결장으로 비슷한 상황을 역지사지로 겪게 되자 그야말로 내로남불의 정석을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네이마르는 날강두와 달랐습니다. 날강두 사태처럼 마냥 비난받을 그림은 아니었는데요. 네이마르는 관중을 향해 미안함을 표시했고 관중들이 환호하면 소리를 치며 화답했습니다. 한편 피에스지로 갓 이적한 이강인 선수는 팀 동료들과 돈독한 브로맨스를 보여줬습니다. 영국 매체 트리뷰나는 지난 삼 일 네이마르가 이강인과 사랑에 빠졌다. 새로운 절친을 찾은 것 같다. 메시는 떠났고 음바페와 네이마르는 친하지 않았다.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네이마르는 이강인과 친하게 지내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브라질 매체는 네이마르와 이강인 선수의 이름을 합쳐 neylee라고 부르며 이강인은 네이마르가 좋아하는 새로운 선수다. 둘은 아시아 투어를 하는 동안 서로를 떠나지 않았다. 함께 농담을 하며 웃고 장난치는 모습을 계속 보였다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네이마르는 이강인 선수가 올린 에스엔에스 게시글에 강인유 라면서 하트가 표시된 이모티콘을 남겼는데요. 브라질에서 인유라는 표현은 친근하거나 애정이 있는 사람에게 붙이는 표현입니다. 이강인 선수도 인터뷰에서 어떻게 하다 보니 네이마르뿐만 아니라 피에스지의 모든 선수들과 친해지게 됐다. 처음부터 동료들이 환영해줬다. 좋은 선수들과 함께하는 것은 영광이다라고 답했습니다. 앞으로 네이마르와 이강인 선수가 피에스지에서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큰 기대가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본과 관련한 다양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